21번 보의 자중을 무시할 때 그림과 같이 자유단 C에 집중하중 EP가 작용을 할 때 B점에서의 처짐 곡선의 기울기 각은 물었습니다. 처짐 각을 구하라는 말이죠. 자, 기본적으로 외팔보 자유단에 집중하중이 작용을 할 때 처짐각의 최대값은 2EI분의 PL의 제곱이다 라고 우리가 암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B점에서도 L값에 3분의 L을 대입해서 처짐각을 구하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자, 그렇게 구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한 가지를 더 고려를 해줘야 돼요. 무엇을 고려해야 되냐면, 보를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이 외팔보가 쭉 있을 때 여기에 EP의 집중하중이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SFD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SFD는 이 고정단에서의 반력이 EP로 작용할 거기 때문에 EP의 반력을 그대로 쭉 가지고 가다가 자유단에서 마이너스 EP와 계산돼서 0이 딱 되는 이러한 SFD가 그려지죠. 자, 그럼 BMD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BMD는 고정단에서 반력 모멘트가 생겨나기 때문에 그 반력 모멘트 크기를 처음에 가지고 있다가 자유단으로 갈수록 점점 줄어들어서 자유단에서 0이 되는 그러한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자유단에서를 생각을 해보면 이 자유단에서는 이 SFD로 봤을 때 집중하중은 존재를 합니다. 자, 그런데 굽힘 모멘트는 존재를 하지 않죠. 자, 그래서 집중하중에 대한 처짐 각만 고려를 했다면 이번에 우리는 B를 봅니다. B는 3분의 L만큼 떨어진 거리에 있어요. 자, 쭉 내려가 보니까 집중하중은 존재를 해요. 그런데 보니까 BMD도 또 존재를 하네요. 자, 그럼 우리는 이 집중하중에 의한 처짐각과 굽힘 모멘트에 의한 처짐각을 둘 다 고려를 해줘야겠죠. 자, 그래서 일반적인 방법처럼 자유단에서 구하는 식을 사용하면 안 되고 이 집중하중과 굽힘 모멘트를 둘 다 고려한 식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됩니다. 자, 그럼 그 식은 어떻게 또 사용을 하냐? 네, 간단하죠? 집중하중이 작용을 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집중하중에 의한 처짐각이라고 하면 EEI 분의 PL 제곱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때 작용하는 하중은 얼마였죠? 2P였죠. 그러니까 2P 넣어주고 자, 길이 L은 3분의 L만큼 떨어진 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분의 L. 자, 제곱해주면 된다는 것이죠. 자, 2, 2, I. 자, 이것을 계산을 해보면 값이 3EI분의 PL 제곱 나옵니다. 다음으로 모멘트에 의한 처짐각 계산을 해줘야 되죠. 모멘트에 의한 처짐각은 EI분의 모멘트 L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대입하면 됩니다. 이때 이 모멘트 값은 자, EP가 작용을 하는데 작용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 작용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로 봐야 되죠. 자, 그래서 3분의 2 L만큼 떨어져 있다. 3분의 2 L. 자, 이것이 모멘트 값이 되고 곱하기 자, 이 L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위치예요. 그러면 3분의 L이 돼야겠죠. 3분의 L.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2I. 자, 이것을 계산을 해보면 9EI분의 4PL 제곱 나옵니다. 자, 그럼 이 둘을 합친 것이 전체 처짐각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자, 각각을 적어보면 3EI, 잘못됐네요. 이 3도 제곱이 돼야 되죠. 네, 그래서 9EI 돼야 되겠습니다. 네, 제가 계산을 잘못했네요. 자, 9EI 분의 PL 제곱 플러스 9EI 분의 4PL 제곱. 자, 계산을 하면 9EI 분의 5PL 제곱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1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3번 그림과 같이 전체 길이가 3L인 외팔보의 하중 P가 B점과 C점에 작용을 할 때 자유단 B에서의 처짐량은 이라고 물었습니다. 자, 하중이 이와 같이 두 가지가 작용을 하고 있을 때는 중첩법으로 구하면 되죠. 자, 그런데 우리가 자유단에 작용하는 하중 말고 C점에 작용하는 하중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C점에 하중 P가 작용을 하고 있어요. 이때 처짐의 형태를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 이와 같이 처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C점이 처진 양은 얼마예요? C점의 처짐량은 델타 C 이만큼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이 B점의 처짐량입니다. B점은 앞으로 쭉 수평선을 이어보면 이만큼의 처짐량이 더 발생했어요. 이 처짐량을 델타 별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델타 별은 어떻게 구하느냐라는 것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반지름으로 생각을 하고요. 이때 이 각도를 세타 C라고 한다면 호의 길이와 이 수직 길이는 거의 비슷할 거기 때문에 근사치로 생각해서 델타 세타는 호의 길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 호의 길이는 이 길이 반지름이라고 치겠습니다. 이 반지름에다가 각도 세타 값을 곱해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간에, 외팔보 중간에 하중이 작용할 때 그곳에 대한 처짐량의 추가 처짐량을 고려를 해서 계산해 줘야 된다라는 내용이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P가 한 번 더 들어왔죠. 이 P에 대한 것은 델타 B로 우리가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모든 처짐량 값을 다 더해주면 결국 전체 처짐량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델타 C에 플러스 R 곱하기 세타 C 플러스 델타 B를 해주면 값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델타 C는 3EI 분의 PL의 세제곱인데 여기서 L이 2L이니까 P 곱하기 2L 세제곱 할 수 있겠고요. 플러스 여기서 R은 L이죠. 자, L 곱하기 처짐각은 2EI 분의 PL의 제곱인데 자, L 값이 2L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2L의 자, 제곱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자, B점에서 처짐량은 마찬가지로 3EI 분의 P 곱하기 자, L이 총 3L이죠. 그래서 3L의 3승이다 라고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2I분의 PL의 세제곱은 모두 같이 가지고 있으므로 자, 2I분의 PL의 세제곱 뽑아내고 안에 있는 계수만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는 3분의 8 나오죠. 3분의 8 플러스 여기서는 자, 2분의 4니까 2 나오고요. 여기서는 3분의 27이죠. 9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계산해 보면 3분의 41 곱하기 2i분의 PL의 세제곱 나오겠습니다. 답은 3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8번 다음 그림과 같이 집중하중 P를 받고 있는 고정 지지보가 있다. B점에서 반력의 크기를 구하면 몇 킬로뉴턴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B점은 지지점이죠. 지지점이기 때문에 지지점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고정되어 있습니다. 자, 고정되어 있단 말은 처짐이 0이다. 처짐량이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B점에서 작용하는 반력을 RB라고 한다면요. RB에 의한 위쪽으로의 처짐량과 이 P에 의한 아래쪽으로의 처짐량이 같다라고 놓으면 처짐은 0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방법으로 구해볼 건데 이 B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RB가 작용을 한다라는 것은 B점까지만 딱 보자면 자유단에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RB에 대한 처짐량은 단순히 RB만 고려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하중 P가 작용하고 있는 곳은 좀 더 먼 곳이에요. 자, 그러면 이 중간에 이 B점에서 모멘트가 작용을 하고 있겠죠. 자, 앞서서 우리가 21번 공부할 때 봤던 것처럼 같은 원리로 모멘트가 작용을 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델타 P를 구할 때는 모멘트에 의한 것까지 같이 고려를 해줘야 된다. 기억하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RB에 의한 처짐량은 단순히 3EI 분의 RB 떨어진 거리 5.5m의 세제곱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먼저 집중하중에 의한 처짐량 3EI 분의 집중하중 53kN이 이 B점에도 똑같이 작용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53 곱하기 떨어진 거리 5.5의 3승에다가 모멘트에 의한 처짐량도 고려를 해줘야 되죠. 모멘트에 의한 처짐량은 2EI 분의 모멘트 값 곱하기 길이의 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모멘트 값은 여기서 어디를 기준으로 구해야 되냐면 B점부터 모멘트가 생겨나는 거기 때문에 B점부터 쭉 B점까지 거리 1.8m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53kN의 하중이 1.8m 떨어진 거리만큼의 모멘트 곱하기, 자, 우리가 B점에서의 처짐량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5.5m를 그대로 적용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5.5 제곱으로 구해줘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RB이기 때문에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 볼게요. EI, EI, EI 분모에서 약분되고, 5.5의 제곱들 약분됩니다. 그러면 3승 없어지고 3승 없어지고 5.5 제곱 없어지죠. 결국 RB를 계산을 해보면 값이 79.02kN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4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30번 길이가 L인 양단 고정보의 중앙점에 집중하중 P가 작용할 때 모멘트가 0이 되는 지점에서의 처짐량은 얼마인가 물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여러분들 실수하시면 안 되는 게 양단 고정보가 이와 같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때 중앙에 집중하중 P가 작용을 하고 있답니다. 자, 이때 물론 처짐량 max 값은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있는 내용 192 EI 분의 PL의 3승이에요. 어디서 발생을 하죠? 중앙점이죠. 자, 발생 위치는 X는 2분의 L. 딱 이 중앙점에서 발생하는 것이 이 처짐량의 max 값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물어본 것은 이 처짐량 max를 구해라가 아니라 모멘트가 0이 되는 지점에서의 처짐량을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BMD를 한번 그려보면 이 중앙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와 같은 BMD가 그려집니다. 자, 그래서 BMD가 0이 되는 구간은 0이 되는 구간은 이 중앙점이 아니고요. 이 양쪽에 생겨나게 됩니다. 이 위치는 4분의 L 지점과 4분의 3L 지점에 모멘트가 0이 되는 구간이 생겨나요. 자, 이때 처짐량의 값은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384 EI 분의 PL의 3승입니다. 최대 처짐량 값에 2분의 1 곱하면 4분의 L 위치 그리고 4분의 3L 위치에서, 즉 모멘트가 0이 되는 위치에서의 처짐량이 나옵니다. 이것의 위치는 4분의 L 그리고 4분의 3L 위치죠. 자, 그래서 이러한 문제도 나오니까 모멘트가 0인 곳에서의 처짐량인지 아니면 단순히 최대 처짐량인지 잘 구분해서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의 답은 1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